제부도는 섬일까요? 아닐까요? 포유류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하늘을 나를 수 있어 포유류와 새 사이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박쥐처럼 이름에 엄연히 섬도자가 들어가 있어 제부도이고, 제부도에 일단 들어가 보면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는 분명한 섬인데, 썰물 때가 되어 바닷물이 빠져나가면 배가 아닌 자동차를 타고 시멘트 포장길을 지나 갈 수 있으므로 이게 무슨 섬이냐는 생각이 드는 곳, 거기다가 지금은 전곡항에서 케이블카를 타면 15분이면 갈 수 있는 재미난 곳, 이곳이 바로 제부도입니다. 저는 며칠 전 교회분들과 함께 멋진 섬 제부도에 다녀왔습니다. 교회 버스가 떠난 지 15분쯤 뒤에 네 분을 모시고 저는 따로 출발했습니다. 복잡한 시내 구간을 벗어나 경인고속도로를 지나 내비가 시키는 대로 1시간 반을 달려 케이블카가 출발하는 곳인 전곡항에 도착했는데, 전곡항에 간 것은 저의 실수였습니다. 저는 전곡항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제부도로 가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정은 일단 제부도에 들어간 다음 나중에 케이블카를 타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었던 것을 저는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10여 분을 달려 흔히 모세의 길이라 부르며 썰물 때만 이용할 수 있는 2.3km의 시멘트 포장길인 제부로를 지나 서해랑 케이블카의 제부도 쪽 정류장에 도착한 우리 일행은 잠시 뒤 케이블카에 몸을 실었습니다. 지난 2021년 말 전곡항에서 제부도까지 2.1km 바다 위에 건설된 이 해상 케이블카는 국내에서 해상 구간이 가장 긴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케이블카가 전곡 정류장 쪽으로 나가자 제부도와 화성 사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고 눈앞에 멋진 경치가 펼쳐집니다. 케이블카가 지나가는 앞쪽 양쪽으로 썰물때라 뻘이 넓게 펼쳐져 있고 너른 뻘 너머로 화성 쪽 구릉이 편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케이블카 오른쪽으로는 조금 전에 지나온 모세의 길로 드나드는 자동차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 케이블카의 이름은 서해랑인데, 서해랑의 서자는 한자로 섬서자로 전곡항의 언덕과 작은 섬 제부도를 뜻한다고 하며, 해자는 한자로 바다의 자로 전곡항과 제부도 사이의 바다를 뜻하고, 랑자는 한자로 물결 랑자로 전곡항과 제부도 사이 바다에 치는 물결을 뜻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뭐 타고 가는 데네.
제부 정류장을 떠난 케이블카는 10분 뒤 전곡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전곡항에는 서해랑 전곡 정류장 바로 옆에 요트와 보트 계류 시설을 갖추고 있는 전곡항 마리나와 고렴산 수변공원이 있는데, 우리는 고렴산 수변공원을 산책했습니다.
고렴산은 조그만 동산이라서 20분이면 수변공원을 돌아볼 수 있는데, 제부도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 경우 바로 돌아가기는 너무 싱거우므로 잘 만들어진 산책로를 따라 산책을 하기에는 적당한 코스였습니다. 전곡항에서 제부도로 돌아오는 케이블카는 제부도를 멀리에서부터 점점 가까워지면서 제부도를 한눈에 볼 수 있어 제부도의 멋진 경치를 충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부도는 옛부터 육지에서 멀리 바라보이는 섬이라는 뜻에서 접이섬 또는 접비섬으로 불려졌다고 하며, 조선조 중엽 이후 송교리와 제부도를 연결한 갯벌 고랑을 어린아이는 업고 노인은 부축해서 건넌다는 의미에서 건널 제자와 약할 약자, 도울 부자, 기울 경자를 써서 제약부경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이 제약부경의 제자와 부자를 따와 제부리로 개칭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제부도에 다시 도착한 우리는 기념사진을 찍고 서해랑 제부정류장에서 나와 바닷가 산책로를 따라 섬 일주 산책에 나섰습니다. 지도를 보면 제부도와 모세의 길로 불리는 제부로는 잠자리채 모양을 하고 있으며, 서해랑 제부정류장은 제부도의 입구에 있는데, 서해랑 제부정류장에서 나온 우리 일행은 서쪽으로 이동하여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로 했습니다. 제부도 북서쪽 끝에 있는 제부항을 지나 바닷길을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니 데크길이 한참 이어집니다. 나무 위키에는 제부도는 화성시 해안으로부터 서남서쪽으로 1.8km 정도 떨어져 있는 섬으로 면적은 0.972제곱킬로미터, 해안선 길이 5.3km라고 소개하고 있고, 디지털 화성시 문화대전에는 남북 길이는 2.3km, 동서 길이는 1km 내외이며 인구는 590여 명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무 위키에는 이 섬의 유일한 교육기관으로 서신초등학교 제부분교가 섬 남동쪽에 있었으나 학령 인구 감소 영향으로 2020년 폐교되었다고 합니다. 제부도 전설 중에는 옛날에 나라가 어지러워 국왕이 중국으로 이동하던 도중 배를 타기 위해서 제부도 선창에 들렀다가 한 여인으로부터 우물에서 물을 받아 마시고 그 맛이 좋아 감탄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하는데, 지금도 제부도는 지하수가 맛이 좋은 곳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데크길이 끝나자 제부도 해수욕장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제부도 해수욕장은 백사장 길이가 1.8km이며 경사도가 매우 완만하여 파도가 거칠거나 물이 갑자기 깊어진다거나 하는 위험이 없기 때문에 아이에서 노인을 동반한 가족끼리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천혜의 장소라고 합니다.
썰물 때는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어 평소에 바쁜 일정에 따라 생활하는 아이들에게는 갯벌에서 조개를 잡거나 바다 생물을 잡아 관찰하는 등 색다르면서도 즐거운 체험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해수욕장 주변으로 먹거리 골목과 놀이시설, 주차장과 숙박시설, 야영시설을 포함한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다는데, 밀물시간 전에 빠져나가야 했던 우리는 백사장을 걷는 것으로 만족해야 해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해수욕장이 끝나는 곳에 이르면 제부도 맨 아래쪽 모래사장과 자갈밭이 펼쳐진 곳에 우뚝 서 있는 하늘을 비상하는 매의 형상을 하고 있는 매바위가 나타납니다. 30년 전에는 바위에 매 둥지가 많아 매바위라 불렸다는데, 지금은 바람과 파도에 바위 가운데가 패여 4개의 기둥처럼 보입니다. 매바위는 보는 각도에 따라 하늘을 비상하는 매나 먹이를 노리고 앉아있는 매의 모습 등 여러가지 형상으로 보이는데, 밀물 때는 반쯤 물에 잠겨 있고 썰물 때에는 밑바닥까지 그 모습이 완전히 드러나 모래밭을 따라 걸어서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매바위를 사진과 동영상으로 담고 난 저는 제부도 동쪽 바닷가 길을 따라 서해랑 제부정류장 주차장을 향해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제부도는 최고 해발 66m의 약간의 구릉을 빼면 대부분이 평지이고, 북쪽 포구 주변의 작은 자갈밭과 서쪽 해안의 제부리 해수욕장을 빼면 온통 갯벌로 둘러싸여 있어 서해랑 주차장으로 돌아가는 길은 왼쪽의 제부도 동쪽 마을 집들과 오른쪽 갯벌을 보며 여유로우면서 편안히 걸을 수 있었습니다.
찍다가 잘못하면 사고 나게.
제부도에 가시는 분들은 하루 두 차례씩 바닷길이 열리는 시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연결도로 침수로 인해 통행이 불가능한 시간은 시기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는데, 조수 간만의 차가 가장 클 때는 약 3시간, 가장 작을 때는 1시간 정도 됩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시려고 제부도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를 드리며 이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